사랑 안녕하세요. 예수생명교회 홍혜선 선교사입니다. 네, 여러분들 한국 많이 덥다고 하는데요. 여기 미국도 굉장히 덥습니다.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우리 영상 집회 어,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음, 같이 기도하고 회개 기도도 하고 주님께서 메시지 주시면 같이 나누고요. 또 오늘은 어, 마태복음 어, 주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어, 육 절까지 주셨는데요. 그럼 같이 기도하고 또 주님 메시지 전달하고요. 그 다음에 성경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그럼 같이 회개 기도하겠습니다. 방언으로 하실 분들은 방언으로 하시고 한국어 또는 영어 다른 언어로 하실 분들은 기도 그 언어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라반나가라바 사카라바 홀라가라바 사카라바. 아버지여, 우리 모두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라반나가라바 샤카라바. 이 영성 집회를 통해서 올라 허라바 성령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원하시는 것, 명령하신 것들을 이루시며 아라반나가라바 오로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룰로 호라바 사카라바 이 영성 집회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더 겸손해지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우리가 모두 될 수 있도록 성령님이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들의 영혼육과 이 영상을 지금 보고 있는 사람들과 앞으로 볼 사람들의 영혼육 역사하는 모든 사탄 마귀신들은 성의 불로 태워져서 베드로 후서 이 장 사 절에 의해서 지옥으로 들어가 나오지 말 것을 명하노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미국과 한국과 북한과 일본과 중국과 홍콩과 오라바사카라바 필리핀과 동남아시아와 오라바사카라바 샤카라바 러시아와 오라라라라 하라라라라 하라라라 이란 이라크와 오라바나가라바 쇼크라바 쇼크라바 쇼 동유럽과 서유럽과 아프리카와 이슈메헤르베 남미와 전세계 역사하는 모든 사탄 마귀신들은 성의 불로 태워져서 베드로 후서 이 장 사 절에 의해서 지옥으로 들어가 나오지 말 것을 명하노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전 세계에 있는 하나님의 참종들이 오르반나가라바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며 호로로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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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이 낙심하지 아니하며 아라바사카라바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며 호라바사카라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복음이 있다라는 소식을 전 세계에 전파하는데 오르반나고르바 쇼코로바스 방해하는 모든 사탄 마귀신들은 성의 불로 태워져서 지옥으로 들어가 나오지 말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하라반나가라바 사카라바 호라바 사카라바 사카라바. 아버지 올로 호라반나가라바 우리가 영혼육으로 진심으로 자기 당신 앞에 회개하게 하소서. 성령의 역사해 주시며 우리 우리들 안에 있는 음, 완악해진 마음 홀라반나가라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며 아라반나가라바 샤카라바 하나님께 백 퍼센트 당신을 신뢰하지 않는 모든 마음들을 성령의 불로 불로 모두 태워주시옵소서. 아리안나가라바 사카라바 호로로로로 호로로로로 성령이여 우리 모두를 감싸주시고 아라반나가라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악한 많은 죄들을 지었는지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올로보라비아 타리세 나의 아름다운 종들과 나의 양들아 올로와리요테 내가 크다는 것을 너희는 인정하며 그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오, 내가 이 세상을 만들 때 너희는 어디에 있었느냐? 올라바라 비아테 내가 바다와 땅 사이에 금을 그을 때 선을 그을 때 너희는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올라바라 비아타리오토 그 크신 하나님께서 수증기를 모아 비를 내리실 때 올라바라 바라때 너희는 무엇을 하고 있느냐? 올라바라 비테 저 공중에 나는 수많은 아름다운 새들의 종류가 몇인지 라바리아 라바라 너희들은 정확히 알고 있느냐? 올로보로티세이레 그들이 어떻게 메이트하여 알을 낳는지 올라바라비아테 너희는 알고 있느냐? 오로코로비오테 지구에 있는 땅속에 있는 곤충들과 벌레들이 몇 마리인지 너희는 그 수를 정확히 아느냐? 알라보 내가 이 지구 어디에 가뭄을 내릴 건지, 내가 이 지구 어디에 홍수를 내릴 건지, 올라바라 비아테 내가 몇 년 몇 월 며칠에 벼락을 치게 할 건지, 러바라바리이테 너희가 나의 계획의 노트를 보고 있느냐? 올라 나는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고 로라비아타 너희들은 그 안에서 나와 함께 살고 있나니 하나님의 호흡을 함께하라. 알로보라비아테 너희들만 앞장서지 말며 알라바라비 창조의 영 부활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너희의 앞으로 너희를 인도하시도록 그 자리를 내어드리라. 오, 이 세상에 많은 이들이 본인들이 똑똑하다고 생각하나 어리석은 인간들이 너무 많아.
올라바라비아티라세 그들을 인도할 나의 청종들을 내가 찾고 있으며 올라바라비테 마음이 깨끗하고 하늘나라의 모든 것을 거는 그런 자들을 내가 찾노라. 오, 나는 인내의 하나님인즉 알라바리테 너희의 진심 어린 회개를 기다리노라. 알루야오라. 너희들은 마음을 다하여 나를 사랑하느냐. 올로보라비아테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에 너희는 진심으로 감사하느냐. 오, 만나를 쟁여놓지 말라. 올라바라 피아테 영적인 양식을 섭취하라. 올라바라비아테 너희들은 영적인 존재이니 영적인 양식을 사모하며 올라바라피 영적인 양식 공급자들이 올라바라타 그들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라바리얼로코쉐 그들을 위하여 중보기도하며 알라보이테 너희의 마음과 사랑을 나누라. 올로보라 카리세 사랑을 나누지 않는 자 그들의 인생이 막힐 것인즉 너희는 너희의 사랑을 그리스도 안에서 나누라. 올로보리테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하며 아라파라셰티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의 찬양 소리를 나는 기다리고 있노라. 올라바라비 너희들이 기도하지 않으며 로바라비데 어떻게 천사들이 너희를 시중들며 모라비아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지 올라바라테 너희들은 인간으로서 나의 양들로서 또한 나의 종들로서 그 임무를 다하라. 오, 알로보라 피테 하나님과 함께 호흡하는 자들, 성령님의 인도를 따르는 자들에게 복이 있을지어다. 아라반나가라바상가라바 나의 사랑하는 종들아, 오라반나가라바사 나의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아, 오라반나가라바사 너희들 매일매일의 인생을 새롭게 살라. 오라반나가라바샤 오토토 보라 옛것은 지나갔을 때 올로 호로버서 고로버쇼 고로버 새 것이 되었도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망가라반나가라바 너희들은 매일매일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 하나니 아라사사사 오토코쇼샤 그러려면 너희들은 성령을 충만하게 받아야 한다. 아라반나가라바 성령님을 진심으로 마음으로 영혼육으로 초대할 것이며 아라반나가라바샤 눈에 안 보인다고 답답해하지 말고 시르베스카라바 이제 너희들의 마음대로 인생을 살지도 말 것이며 아라라라라 하라라라라 하라라라라 모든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 여쭤보라. 이스메케레베 쇼코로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의 말씀을 기억하라. 아라반나가라바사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할 때 아라타카사사 예수가 친히 그 일을 행하리라. 오로로로로 호로로로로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할 때 아라반나가라바 모든 것을 너희가 구하면 어, 오샬라 하라바스 그것이 이루어지면 내가 그 청을 들어준다는 것을 잊지 말지니라. 아라반나가라바사카라바 온노그로버서 오늘도 성령님의 소리로 아리안나가라바 너희들의 영혼육을 깨끗이 씻으며 아라바샤카라바사 너희들의 새로운 인생을 하나님과 함께 살기를 내가 간절히 원하노라. 올라하썸마 가라바 쇼크로보 너희들을 창조한 너희들의 아버지이며 아라반나가라바 쇼크로보 너희들의 참 신랑이며 아라반나가라바 너희들의 동행자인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어, 영상 집회 스물세 시간, 스물세 번째 시간인데요. 어, 같이 회개기도 했고, 그 다음에 주님의 메시지 전달해 드렸습니다. 네. 어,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마태복음 칠 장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어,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어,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어, 칠 절에서 십이 절도 함께, 어, 읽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 어, 선지자니라. 아멘. 네, 어, 마태복음 칠 장에는 참 중요한 말씀이 많이 있고 무서운 말씀도 참 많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어, 중점적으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음, 너희들 눈 속에는 들보가 있는데 어떻게 너의 형제한테 너 눈 안에 있는 티를 내가 빼내주겠다라는 말을 할 수 있느냐. 어, 그거는 말이 되지도 않는다. 그러시면서, 어, 외식하는 자, 즉 어, 회칠한 무덤처럼 겉에는 하얗지만 안에는 시체 썩는 냄새가 나면서, 어, 안에는 겉으로만 사람들 앞에서, 어, 믿는 척하고 신앙인인 척하고 나는 괜찮은 사람인 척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안에 있는 그 들보까지도 본다라는 겁니다. 우리 크리스천들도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어, 크리스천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 이 죄를 짓는 것 같아요. 남을 비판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뭐 몇 초도 안 걸리죠. 우리가 딱 보고 어, 저 사람 왜 옷을 저렇게 입었지? 어, 저 사람 왜, 어, 저렇게 뚱뚱하지? 왜 이렇게 게으르지? 운동을 안 하나? 어, 저 사람 왜 이렇게 말랐지? 혹시 마약을 하나? 어, 저 사람 혹시 술 중독인가? 왜 이렇게 몸이 말랐지? 또는 음, 어, 남편한테 함부로 하는 아내를 보면 어, 저 여자는 참, 어, 교육을 잘, 가정교육을 못 받았나? 왜 이렇게 남편한테 함부로 하지? 또는 아이를 막 너무 심하게 혼내는 할머니나 엄마들을 보면 어, 저 사람은 아이를 안 사랑하나? 왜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애를 이렇게 혼내지? 어, 어, 저 사람은 크리스천인데 왜 말은, 말을 저런, 저런 말을 하지? 우리는 수많은 어, 사람들을 보고 아주 자연스럽게 어, 비판을 합니다. 그리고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살아왔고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어, 근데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너희들은 형제 눈 안에 티가 있다고 그걸 빼주겠다 하느냐. 너희들 안에 들보가 있지 않냐. 들보가, 그 큰 들보가 있다. 그걸 못 보냐. 물론 바리새이파 사람들한테도 하신 말씀이겠지만 이것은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이 이십일 세기에 크리스천으로 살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어, 영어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 사람의 신발을 신어보지 않으면 그 사람의 입장을 모른다, 이런 표현을 직역해서 하면 그렇게 하는 게 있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는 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지, 그 사람 입장이 돼보지 않으면 모른다, 이런 표현을 우리는 쓸 수 있다고 할 때 미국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그 사람의 신발을 신어보지 않으면 모른다라는 표현을 써요. 어, 우리가 비판을 하면 비판한 대로 그대로 비판을 받게 돼요. 그래서 비, 비판은 이 혀로 또는 이 생각으로 마음으로 짓기가 굉장히 쉬운 죄인데 그거에 대한 응징, sanction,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보응받는 게 너무나도 큽니다. 어, 저하고 이너 힐링을 참 수많은 분들이 하셔, 하셨는데 그 이너 힐링을 하면서 어, 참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지적하시는 부분이 오늘 그 마태복음 칠 장인 것 같습니다. 나는 괜찮은 사람인 것 같은데 저 사람은 괜찮지 않아. 나는 특히 이 부분에 있어서 나는 참 괜찮은 것 같은데 저 사람은 안 그런 것 같아. 그러면서 우리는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낫다, 베러 라고 생각하면서 <laughs> 우리는 너무나 많이 비판을 하고 살아왔고 살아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기도 많이 해요. 하나님, 배 목사님과 제가 알게 모르게 남들을 비판했던 거, 생각으로, 마음으로, 입술로 비판한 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취소합니다. 주님, 우리 예수생명 온라인 가족들, 오프라인 가족들, 또 앞으로 저희들의 제자가 될 사람들이 어, 하나님 앞에서 비판한 거 있으면 그것을 회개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것을 취소하게 해주세요 라고 제가 기도를, 중보기도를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전 세계에 있는 참종들아, 내 소리를 들어라. 너희들은 남들을 비판하기 이전에 그 사람이 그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인격적으로 어, 회개하기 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중보기도를 나한테 해야 된다. 그리고 너희들은 그 중보기도를 하는 죄인들을 용서해 주세요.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믿고 회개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천국 가게 해주세요 라고 중보기도를 하는 나의 종들을 도와야 된다. 그들을 기도로서도 도와야 되고 또 만나도 같이 나누고 어, 그, 왜냐하면 너희들은 벽돌 하나하나가 붙어있는 커다란 집처럼 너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래에서 어, 너희들은 한 몸이기 때문에 어, 아, 너 손이 아프구나. 그래, 너 좀 고생해라 하고 눈이 손한테 말할 수 없듯이 입이 다리한테 아, 너 다리가 지금 썩어가는구나. 아, 그래, 안 됐다. 어, 내 입은 괜찮으니까 너만 고생해라고 할 수 없듯이 너희들이 하나가 돼서 이게 돌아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어, 전 세계에 있는 나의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마음이 깨끗한 참종들이 정말 전 세계의 죄인들을 위해서 가슴 치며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수가 없다. 어, 그래서 한 명이 죄를 지으면 그게 도미노 현상처럼 다른 사람한테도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그게 나 개인으로부터 시작해서 가정, 사회, 직장, 나라, 그죠? 전 세계까지 도미노처럼 짜짜짜짜짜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죄를 졌을 때 그것을 우리는 빨리 제사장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그것을 하나님한테 올려드려야 돼요. 근데 제사장이 너무 피곤하고 몸이 아프고 밥 먹고 살기 바쁘면 그 제사장의 일을, 중보기도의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 영적인 일을 담당해야 하는 사람들이 일을 못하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구본이 있을 때 누구는 어, 아르헨티나가 담당이에요. 누, 그리고 누구는 리비아가 담당이에요. 또 누구는 이 이집트가, 이집트가 담당이에요. 또, 또 누구는 여기 스페인이 이쪽이 담당이에요. 누구는 여기, 누구는 여기 쫙 담당이 있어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그 담당이 있어요. 근데 그 담당한 사람이 예를 들어 누가 러시아를 담당했을 때 안 하고 못하죠. 이 러시아 담당한 사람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데 기도로도 도와고 도와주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줘야 되는데 안 하면 이 사람이 소위 어떻게 돼요? 이 자리를 못 지켜요. 그럼 이탈해버려요. 그러면 하나님은 또 다른 사람들을 찾아서 이곳에 넣어야 돼요. 그죠? 또 어떤 사람은 터키에서 하나님을 알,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야 되는 입장에 있을 때 터키를 담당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가 터키에서 일하고 있는 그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도 해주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야 되는데 안 한다? 그러면 또 다른 지역을 담당한 사람이 거길 또 가야 돼요. 그러면서 계속 구멍이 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한국을 담당한다? 그러면 한국 담당하는 사람이 잘 할 수 있도록 기도도 해주고 물심양면으로 서로 도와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해요. 그러면 한국의 그 영적인 역할을 해야 되는 사람이 구멍이 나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다른 나라, 다른 나라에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거, 그곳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시켜요. 미국에 있는 사람을 시킬 수도 있고, 일본에 있는 사람을 시킬 수도 있고, 북한에 있는 사람한테 미국을, 한국을 위해 기도하라고 시킬 수도 있어요. 또 미국 담당한 사람은 또 미국도 해야 되는데 한국에서 해야 될 사람들이 안 하고 있고 예수가 없이도 구원이 있다는데 다 한, 한 body가 돼가지고 지옥으로 모든 양들을 데리고 가고 있고, 또 그 지옥, 그 지옥행으로 데려가고 있는 가짜 종들을 또 가짜 종들한테 수많은 착한 양들이 그들에게 하나님의 것을 훔쳐다가 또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막 시스템이 엉망이 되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너희들이 해야 할 것도 안 하면서 어, 비판을 하면서 그렇게 비판의 죄를 짓고 있으면 어, 정말로 우리가 그, 그날 심판 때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모든 것을 다 하나님한테 measure, 측정을 받겠죠. 어, 하나님한테 측정하신 대로 상도 받고 벌도 받고 할 거예요. 어, 근데 중요한 것은 안 느껴지는 거예요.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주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모두 하나인데 하나인 것 같지가 않아요. 우리는 하나라고 생각이 안 들기 때문에 막 비판을 하고 속으로 욕을 하고 아휴 왜 저래 이럽니다. 그 악습관이 뿌리 뽑혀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러면 비판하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을까요? 어, 우리가 교통사고가 나서 죽어서 죄진 상태에서 회개를 안 한 상태에서 죽었다면 천국이 아니라 지옥에 갔을 수도 있었고, 또 여러분들 중에 또 우리 예수생명 온라인 오프라인 또 앞으로 예수생명 가족들이 될 이 영상을 본 사람들 중에 아, 죽고 싶다, 자살을 하고 싶다, 또는 자살을 시도했던 사람들 중에 그때 죽었으면 지옥행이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오늘까지 살려, 나를 살려주셨다. 또 아, 내가 그때 누군가를 너무 미워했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도 안 하고 내 맘대로 그냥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살았었는데 내가 그때 죽었다라면 천국이 아니라 지옥에 갔을 텐데 나를 오늘날까지 살게 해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하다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죄악 중에 있었던, 여러분들이 죄악 중에 있었던 그 시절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기다려 주신 하나님의 인내를 생각할 때에 어, 우리는 음, 지금 교만하게, 그죠? 어, 비판하는 죄를 지을 수 없을 것입니다. 아까 어, 대언을 전달해 드릴 때, 주님의 말씀을 전달해 드릴 때 아까 딱 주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어, 전 세계에 있는 참종들, 내 일을 해야 하는 참종들을 도우라. 기도로서도 돕고 어, 그들을 도와줘라. 만나도 같이 나누고.
주님이 이러십니다. 만나를 쟁여놓지 말라. 내가 그때그때 필요한 걸 줄 테니, 그죠? 만나를 매일매일 내려주셨고, 어, 다음날 안식일 전에만 다음날 거를 세이브할 수 있게 해놨, 해, 어, 허락하셨지, 그날 그날 것만 만나를 받았었어야 돼요. 내일 것도 받아놨으면 안식일 거 말고 내일 것도 이만큼 받아놨을 때 어떻게 돼요? 모아뒀을 때 거기서 구데기가 생기고 막 썩 썩었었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크리스천 된 사람들은 갖고 있는 것을 계속 나눠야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고, 그 저처럼 저희처럼 영적인 빵을 구워서 여러분들에게 공급해야 되는 공급자들이 그 영적인 빵을 잘 구워서 어, 여러분한테 공급할 수 있도록 힘을 달라고 기도도 해주셔야 되고, 또 물심양면으로도 함께 도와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저희가 텐트 메이커로서 먹고 사는데 어, 일하고 살다가 빵을, 영적인 빵을 구워서 막 보내드려야 되는데 힘들면은 몸이 뻗어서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또 몸이 아프면은 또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계의 어느 누군가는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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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계 어디 어디에서 자기 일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계속 구멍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어, 하나님, 예수님께서 오시는 시간이 과연 늦어질 것인가? 아니면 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어리석은 미련한 처녀들처럼 램프의 기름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신랑을 맞이해서 천국에 못 들어갈 것인가? 그것을 우리 모두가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칠 장을 통해서 어, 먼저 우리가 형제를 비판하면 안 된다. 그런, 그러한 죄를 짓지 말아라. 그런 죄를 안 짓는 자들이 뭐예요? 정말 구하면 받게 되고 두드리면 열린다는 것이지, 계속 비판하는 죄를 지으면서 달라고 구하면 줄 수 없다라는 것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또한 결국에는 십삼 절 십사 절에는 그러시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넓은 문은 드, 들어간 사람이 많지만 넓은 문으로 가서는 천국에 갈 수 없다라는 걸 주님이 오늘 말씀해 주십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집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아니었으면 다 지옥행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어떤 사람이 부족한 점이 있고 연약한 점이 있을 때 그것을 기도로 올려주는 중보기도하는 어, 제사장의 에브리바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지요. 사랑.